대한민국 드라마 팬들을 사로잡은 전화가 울릴 때가 마지막 회를 앞두고 또 한 번의 대반전을 선사하며 7.4%라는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12월 28일 방영된 10화는 충격적인 진실과 숨막히는 전개로 시청자들을 스크린 앞으로 끌어당겼습니다. 그야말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10화의 시작부터 시청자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홍희주를 납치한 박도재는 사실 진짜 백세훈과 공모하여 복수를 계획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박도재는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깨닫고 충격을 받습니다. 진짜 백세훈이 바로 자신의 형을 죽인 살인자였던 것입니다. 결국 박도재는 희주를 미끼로 진짜 백세훈을 끌어내려 하지만 상황은 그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진짜 백세훈이 칼날이 다가올 때 박도재는 자신이 모든 죄를 뒤집어 쓰겠다는 각오로 백세훈을 대신해 칼을 맞습니다. 이 장면에서 시청자들의 눈물샘은 터졌고 그의 희생은 드라마 속 가장 충격적인 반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다른 반전은 희주의 언니 홍인아의 고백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희주는 과거 언니의 대타 신부가 아닌 백세훈이 직접 선택한 유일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희주는 세훈이 선물한 드레스를 입고 그를 기다리며 한층 더 깊어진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이 소파에서 나눈 키스 장면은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상승한 그 순간 팬들은 진짜 백세훈과의 대립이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전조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해피엔딩을 기대하던 팬들에게 또 다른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졌습니다. 진짜 백세훈은 희주를 또다시 납치했고 이 과정에서 희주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남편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당신을 사랑해요라는 마지막 말과 함께 그녀는 차를 몰고 절벽 아래로 돌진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현장에서 희주와 진짜 백세훈 모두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마지막 회에서 어떤 결말이 펼쳐질지 상상하며 밤잠을 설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세훈이 기자회견 장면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대통령 후보 백이용의 아들이 아님을 고백하며 가문 속 숨겨진 비밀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그는 백가문의 사생아였으며 진짜 백세훈을 대신하기 위해 가문으로 들어온 인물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백세훈은 눈물로 가득 찬 목소리로 홍희주는 나의 합법적인 아내이며 그녀는 납치당했다고 외쳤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며 마지막 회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전화가 울릴 때는 마지막 두 화를 통해 그동안의 모든 비밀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백세훈과 희주의 사랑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진짜 백세훈은 어떤 최후를 맞이할까요? 화제의 드라마 전화가 울릴 때 10화가 방영된 이후 충격적인 전개와 함께 백세훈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놀라움, 분노, 그리고 애정어린 지지가 엇갈리며 소셜미디어는 팬들의 의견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백세훈 팬들이 대거 충격에 빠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팬들을 가장 놀라게 한 장면 중 하나는 백세훈이 대통령 후보 백이용의 아들이 아니라고 고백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사실 가문의 명성을 지키기 위해 가족으로 받아들여진 백씨 집안의 서자였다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한 팬은 그가 완벽한 남자 주인공이라고 믿었는데 이렇게 큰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니 믿을 수 없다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런 큰 진실을 숨겼다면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비밀이 있는 것 아닐까? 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10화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백세훈과 홍희주가 소파에서 나눈 키스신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사랑의 표현을 넘어 시청률 상승의 중심에 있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사랑이 최고조에 달한 순간을 보여줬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적이 아직 살아있는데 이 타이밍에 키스를 할 여유가 어디서 나왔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비판적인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번 화에서 가장 주목받은 조연은 백세훈이 비서 박도재였습니다. 그는 백세훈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칼을 대신 맞는 장면으로 많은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한 팬은 조연이 이렇게까지 내 마음을 울릴 줄은 몰랐다며 감동의 소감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박도재가 사건 이후 경찰에 체포된 장면은 팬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는 영웅처럼 대우받아야 하는데 왜 범죄자 취급을 받는 거냐며 팬들은 Justice for 박도재라는 해시태그를 사용하며 그의 억울함을 풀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10화에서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진짜 백세훈은 팬들에게 새로운 충격을 안겼습니다. 처음에는 이름만 언급되던 이 캐릭터가 직접 등장해 백세훈과 대립하며 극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그의 잔인한 행동은 단숨에 시청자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팬들은 어떻게 이런 인물이 백씨 가문에 존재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분노를 표출했고 어떤 팬은 나였으면 이런 악역은 애초에 거절했을 것이라며 웃픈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비밀이 밝혀진 10화 이후 팬들은 마지막 두 화에서 모든 이야기가 깔끔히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우리의 백세원과 희주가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는 모습을 꼭 보고 싶다고 말하며 결말에 대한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사랑이 최종적으로 승리할 수 있을지, 진짜 백세원은 어떤 최후를 맞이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전화가 울릴 때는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선 사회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비밀과 팬들의 열띤 반응 속에서 대망의 마지막 회는 오는 1월 3일과 4일 방송될 예정입니다. 과연 백세원과 홍희주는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혹은 또 다른 반전이 팬들을 놀라게 할까요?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결말을 함께 지켜봅시다.